힘을 좀 주게 가지고 잡아 봅니다. 어. 투 펀치. 아, 잘한다. 포 펀치. 그레이트. 파이브. 식스. 세븐. 에잇. 나인. 11. 그래 힘1 1 잘한다. 11. 11. 1안 11. 11. 11. 11. Oh, 15, 16, 17, oh, 17 아, 18, 18, 1 18, 9 1 20, 19, 19, 19, 19, 19, 19, 19, 19, 19, 1 19, 19, 9 19, 19, 19, 1 19, 19, 19, 19, 오케이! Okay. 승리! 끝났죠? 끝났죠? 어. 이제 끝났죠? 이카가자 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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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자님 <왕관이> 구하러 가냐키저남친있어 <laughs> <laughs>